할렐루야. 오늘 우리 교사 헌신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교사 여러분들과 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에 귀한 도전을 받고 결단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선생님이 굉장히 무섭기도 하고 존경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사실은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체벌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뭐 그럴 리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되겠지만 다 같이 한 반 아이들이 뭔가 한 아이가 잘못하게 되면 같이 벌을 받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는 그런 일이 있었죠. 그때는 선생님이 굉장히 무섭게 느껴지고 한편으로는 존경스럽게 느껴지고 또 한편으로는 나도 저런 힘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나이가 들고 대학을 다니고 또 졸업을 하면서 학원에서 한 2년 정도 아이들을 가르친 적이 있었는데, 학원은 뭐 사실 그 보수를 바라고 하는 일이니까 정확하게 아이들 가르친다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하면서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2015년도부터 영남신학대학교에 가서 학부 학생들이나 또 대학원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시대가 참 많이 달라졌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여기 선생님들도 계시고 선생님 출신들 또 교수님들도 계시지만 요즘은 학생들이 선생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학생들 눈치를 참 많이 봐야 됩니다. 학생들이 교수를 평가하는 것이 굉장히 또 무겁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혹시라도 내 과목을 듣지 않으면 어떡하나라는 생각, 또 학생들이 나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면 어떡하나, 나에게 배울 것이 없다고 생각하면 어떡하나라는 생각이 요즘은 선생님이든 교수이든 굉장히 움츠러들게 만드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교회학교 교사는 뭐 사실은 말할 것도 없겠죠. 교회학교 교사가 보수를 받고 하는 일도 아닌데 어떻게 하든지 한 아이라도 우리 부서에, 우리 반에 와서 하나님 말씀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해야 되는 책임이 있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예전처럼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솔직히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 문만 열어놓으면 참 많은 아이들이 교회로 몰려왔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사탕 하나 준다고 하니까 가면 재미있는 동화도 듣고 연극도 보고 또 뭔가 재미있는 친구들 또 프로그램들을 한다고 하니까 교회로 무작정 몰려드는 때가 있었지만, 요즘은 세상이 너무 재미있고 또 집에서나 학원에서나 친구들과의 뭐 만남에서 할 일들이 많으니까 교회 학교가 그렇게 재미있는 곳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하든지 주일학교에 아이들 데리고 와서 가르치려고 하는 우리 선생님들의 노력과 또 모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다음 세대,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될 이 사명 가운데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 교사들에게 귀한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는 말씀, 또 우리에게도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고 또 교회학교 우리 다음 세대를 향한 우리들의 귀한 다짐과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나름대로 예수님을 믿게 된 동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훌륭한 믿음을 가진 신앙인이라 하더라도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했을 때, 처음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 때 왜 그랬는지를 들어보면 한편으로는 굉장히 작은 동기에서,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은 엉뚱한 동기에서 교회를 다니게 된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예전에는 교회 학교 또 여름성경학교 출석하게 된 게 교회에서 간식 하나 준다고 하니까, 아니면 친구가 재밌다고 따라가자고 하니까 그런 작은 동기가 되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일본의 빈민굴의 성자라고 불리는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유명한 철학자이자 교육학자이자 사회복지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쓴 책 중에 한 알의 밀이라고 하는 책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이분이 빙점이라고 하는 소설을 쓴 미우라 아야코, 또 무교회 주의자로 유명한 우치무라 간조라고 하는 이 두 사람과 아울러서 일본을 대표하는 세 명의 지성인이라고 불리어질 정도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특별히 사회복지학 쪽에 굉장히 공헌이 깊어서 지금도 대구대학교에 가면 이 사람 동상이 세워져 있고 사회복지 사업에 굉장히 큰 밑그림을 그린 인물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교회를 다녔고 또한 신앙을 충실하게 수행했던, 그리고 믿음이 대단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자신의 책에서 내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느냐를 밝힌 내용이 있습니다. 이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이 사람이 어렸을 적 굉장히 불우한 과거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어머니가 기생이었습니다. 한 기생의 몸에서 태어났는데 본처의 집에서 자라게 됩니다. 여러분, 자기의 친모와 자라나도 어려움이 많을 텐데 어머니도 없이 그저 주워온 아이라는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 그 본처의 집에서 살게 되었을 때 얼마나 삶이 힘들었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친구들은 그를 기생의 아들이라고 별명을 불려대곤 했다고 합니다. 자신도 지금 불안하게 불우하게 살고 있는데 친구들이 자신을 볼 때마다 너는 기생아들이야, 기생아들 이러고 부르니 얼마나 어렸을 때 불안한 마음이었을까요?
그래서 그가 자신을 이렇게 태어나게 한 아버지에 대한 미움이 대단했다고 합니다. 늘 집에서 아버지를 보지만 그 아버지를 제대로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그러니 마음속에 불만도 있고 미워하는 감정도 생겨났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도요히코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전도하는 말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 말이 흔히 들을 수 있는, 그리고 쉽게 들을 수 있는 대수롭지 않게 들릴 말이었지만 이 도요히코라고 하는 이 어린이에게는 이 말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들리게 됩니다. 어린 그는 선교사님을 찾아가서는 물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까? 선교사는 우리에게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있는데 예수를 믿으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도요히코가 결심을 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는 기생의 아들로 자랐지만 이제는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별명으로 불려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때부터 교회를 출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엉뚱해 보이고 어렸으니까 그렇게 생각했겠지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이지만 이 어린 친구에게 얼마나 절박하게 내가 기생의 아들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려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간절한 믿음이 이렇게 그를 믿음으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이후에 이 도요히코의 별명이 빈민굴의 성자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게 됩니다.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었고 많은 사람을 돕는 그런 진정한 기독교인이었는지 주변 사람들이 그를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정말 빈민굴의 성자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불려지는 그런 이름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아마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각자에게 물어보면 각자 나름대로 교회를 다니게 된 동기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가난하게 사는 것이 싫어서 예수 믿으면 좀 잘 살게 될까봐, 좀 부유하게 살게 될까봐, 또 어떤 사람은 병고침을 받고자 다니는 직장이 기독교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내키지 않지만 억지로 교회를 출석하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고자 예수님을 믿습니다. 병중에 있는 사람이 내 질병을 한번 고쳐보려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나마 어렵게 구한 직장 때문에 내가 이 직장에 잘 붙어 있어야지 그런 생각으로 직장 상사를 따라 교회를 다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해서 모두가 다 부자가 되거나 또는 모두가 다 병고침을 받거나 또는 모두가 다 그 회사에서 승진이 되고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를 믿었지만 아직 가난한 분들도 계시고, 예수를 믿었지만 그 병이 치유되지 않는 경우도 있으며, 예수를 믿었지만 직장에서 말단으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서도 그 믿음이 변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를 믿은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내가 비록 처음 믿음을 시작할 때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병을 고치기 위해서, 내 직장을 위해서 그런 목적을 가지고 교회를 다녔지만 그것은 얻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다른 것이 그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는 지극히 단순한 것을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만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되면 처음 예수를 믿을 때는 생각도 못했던 것을 구하게 되는 기도로 옮겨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한 지체장애인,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성전 문 앞에 앉아 있다가 구걸을 하다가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본래 원했던 것은 동전 몇 닢, 내가 조금이라도 내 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금전적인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청하게 되는데 전혀 뜻밖의 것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성전 문 앞에 이 사람이 얻게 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깨닫고, 우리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교회 학교의 교사들이 또 교회 학교를 위하여 기도하며 또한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하기를 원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가 이 아이들을 앞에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정말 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구하는 우리 교사들과 우리 성도들, 우리 믿음의 부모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이 사람이 얻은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그는 남을 의존하던 삶에서 스스로 삶의 주인공이 되는 삶을, 그 능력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습니다. 날 때부터 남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이 성전 미문 앞에 나와 있는 것도 어떤 누군가가 이 문 앞에 옮겨 놓아야지만 겨우 이 자리에 와서 구걸할 수밖에 없는, 남의 도움이 있어야지만 사는 인생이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또 그를 불쌍히 생각하는 사람들의 동냥이 없으면 생계를 이어나갈 수 없는 그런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은 누가 나를 도와줄까? 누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빈 통에다가 동전 몇 개라도 던져줄까? 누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인가? 라고 하는 시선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나는 남을 의존해야지만 살 수 있다. 남의 도움이 있어야지만 살 수 있다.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어야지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볼 때마다 뭐 좀 얻을 게 없을까라는 마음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을 만난 이후에 이 사람의 모습이 생각이 달라지게 됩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걷게 되었습니다. 물론 육신적으로도 나음을 입어서 자기 스스로 걷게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이제 더 이상 남의 도움을 바라지 않아도 내 힘으로 벌어서 살아갈 수 있는, 내 능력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 가운데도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지 않고 뭐 좀 얻을 게 없을까라고 하나님께 바라기만 하는 그런 신앙을 가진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께 달라고만, 하나님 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기만 바라는, 달라고만 요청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것은 당연한 기도의 제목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에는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실함을 가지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인이 가져야 하는 모습입니다. 육신이 건강하고 건강하지 못하고 하는 문제를 떠나서 오늘 본문에서 만나게 되는 이 사람의 생각이 이제는 달라지게 됩니다. 그전에는 누가 주어야지만, 누구의 도움 때문에 누가 나에게 뭔가를 주어야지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을 이제는 버리고, 내가 이제는 내가 노력을 해서 열심을 다해서 살아야지 라는 생각으로 바뀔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앉은뱅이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가만히 앉아서 누가 대신하거나 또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기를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는 이것이 겸손이라고, 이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업도 주시고 우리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여러 여건들을 주시면서 너의 삶에서 최선을 다해 살라고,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야고보서에서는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믿음을 가리켜서 죽은 믿음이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하고 또한 교회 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 우리가 분명히 가르쳐 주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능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하는 믿음의 힘이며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가르치는 우리 학생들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인생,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간구하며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오늘 말씀 4절 말씀을 여러분 주목해 보십시오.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에게 처음으로 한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뒤에 여러 가지 말씀들도 있지만 베드로와 요한이 이 앉은뱅이를 바라보면서 이 사람을 주목하여 바라보면서 했던 첫 번째 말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그 말은 바로 우리를 보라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예수를 먼저 믿은 사람의 모습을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할 때 그 전도하기를 원하는 그 사람에게 나를 바라보라고, 예수 믿은 내 삶을 보라고, 내가 예수 믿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라고 여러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에 내가 만난 하나님을 소개하고 내 모습을 보여주어야지만 그 사람에게 설득력 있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향기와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은 우리와 같은 먼저 믿은 사람을 통하여 보여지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에게 자신 있게 우리를 보라, 나를 보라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만난 예수님을 내가 증언하겠다, 나를 먼저 보라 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통해 내 뒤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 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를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들 앞에 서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 앞에 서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가 전도해야 할 그 사람 앞에 서기 전에 내가 먼저 예수를 잘 믿고 있는지, 내 삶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인지, 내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고 있는지, 그래서 그를 향해서 나를 보라고, 우리를 보라라고 요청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이 먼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들의 모습 속에 그리스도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까? 특별히 우리들의 학생들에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자신 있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신앙의 모범이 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유치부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아동부 중고등부 선생님들, 그리고 청년부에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모든 함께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우리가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어지고 있습니까? 나의 신앙의 모습 때문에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가 학생들이 바르게 신앙으로 자라가는 것을 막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우리 학생들이 우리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된다면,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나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교육학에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만큼 자라고 제자는 스승만큼 자랍니다. 우리들의 자녀들은 제일 먼저 신앙을 부모님을 통해 배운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학교에 보냈다고 해서 그 아이가 학교가 원하는 모습으로 자라나지 않는 것처럼 가정에서 먼저 신앙의 모범이 되어야 할 부모가 그 부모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지만 우리의 자녀의 믿음이 출발할 수 있습니다. 아, 신앙은 이런 거구나, 신앙인은 이렇게 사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부모님을 통해 배우게 된다. 꼭 기억하십시오. 또한 교회 학교의 선생님들을 통해서 우리를 보라, 나를 보고 예수를 배우라, 내가 살아가는 신앙의 모습을 우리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우리 선생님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의 이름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으로 베드로가 했던 유명한 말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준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여러분, 돈 몇 푼이 아까워서 은과 금이 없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들에게는 앉은뱅이에게 동냥할 만한 돈이 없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교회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도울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동전 몇 개가 아니라 내가 주어야 할 것은 예수의 이름이구나, 복음이구나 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사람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언제라도 줄 수 있었던 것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준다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내가 항상 가지고 있는 것, 나에게서 언제든지 너에게 전해질 수 있는 것, 그것이 예수의 이름이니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기를 원한다라고 선포하면서 이 사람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일으킨 것은 전에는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이제는 너희들이 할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의 구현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으면서 많은 기적을 베풀고 많은 일들을 보여주었지만 내가 이 땅을 떠나고 나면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며 그때에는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하게 될 것이다. 예수의 이름을 우리의 가슴 속에 품고 있으면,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나누어 주고 사는 삶을 살게 되면 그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될 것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전체를 볼 때 주님이 하시던 일을 교회가 맡아서 하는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던 사람들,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믿었던 사람들이 교회를 만들었고 그 교회를 통하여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복음으로 인도해내는 귀한 역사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교회 학교가 세상에 존재하는 학교들과 다른 것은 우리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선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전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이며 예수님의 이름이며 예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여러분 그것을 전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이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예수를 믿는 사람 누구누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준다라고 선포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너에게 세례를 준다라고 하는 뜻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예수의 이름이 함께할 것이며 그 이름이 능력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가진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능력도 함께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능력은 우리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능력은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고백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나에게 예수의 이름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주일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을 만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우리의 이웃들을 만나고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 자녀들과 대화하면서 예수의 이름이 이 아이에게 전해지기를 원한다라는 간절한 소원의 기도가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예수님의 능력은 사람을 위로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보살펴서 그 사람을 나와 똑같은 예수의 이름을 믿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은과 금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없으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영 죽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의 역사에서 교회가 은과 금 때문에 부흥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은과 금이 있어서 많은 영혼을 살려낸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생명을 구하게 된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은 은과 금처럼 눈에 보이는 그런 조건들 때문에, 환경들 때문에 내가 교사가 된 것도 아니고, 또한 그 교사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지를 먼저 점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 믿음으로 도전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만나고 그 한 생명을 끌어안고 사랑으로 기도하는 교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 사느냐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문화에서는 우리도 물론 동네에서 누구누구의 누구 집 아들이라고 불려지는 것처럼 성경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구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별명처럼 불려졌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 돌로메의 아들 바돌로매, 뭐 이렇게 부른 거죠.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보여질 때, 우리가 누군가에게 다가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가진 사람, 예수의 이름으로 불려지는 사람, 그래서 나를 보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교사로 부르신, 그리고 부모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교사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미문 앞에 앉아있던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가 일어나 걷게 되고 그도 나가서 예수의 이름을 전하게 된 그런 사람이 되어진 것처럼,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이번 7월 달에 있는 여름 행사를 통하여 우리가 전하는 예수의 복음이 한 생명의 마음밭에 뿌려지고 그 한 어린아이가 나중에는 나와 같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누군가에게 또 복음을 전해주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온 교회가, 온 성도가, 교사와 또 온 부모님들이 함께 기도하는 이번 여름 행사들, 그리고 교회 학교의 모든 사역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일부터 한 주간 우리가 교회 학교를 위한 기도 주간으로 삼고 우리가 특별한 열심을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또한 다음 주 토요일에 있게 되는 우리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으로 해서 우리 아동부, 중고등부, 또 가을에는 청년부의 그런 모든 수련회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어지고, 또한 우리의 어린 생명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특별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구하는, 간구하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